부자가 되기 위한 메렌 드랍률 알고리즘 완벽 분석기, 스숑의 메이플랜드에서 newbie cleric으로 살아남기 지금 시작합니다. 드디어 리저렉션을 마스터하고 이제 자쿰 용병을 뛸 수 있게 된 스숑. 사실 아직 준비도 안 됐고 추석 연휴 계속된 회사 출근과 또 지독한 감기에 걸려버린 스숑은 잠시 휴식을 할 겸 열 시간 파밍기를 생각 중인데 현재 귀민 주문서가 가장 비싸다고 해서 무릉으로 이동해서 비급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씨발!
메이플랜드를 하며 처음으로 무릉도원에 와본 스숑은 복장까지 쌈뽕하게 맞춰서 파밍을 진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미 시간의 길과 까막산 입구 파밍으로 다져진 저에게 이번 파밍기는 데이터를 확실하게 분석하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죠. 월요일 아침 시간대라 그런지 자리는 굉장히 쉽게 구했습니다. 안개 낀 숲에서 비급은 현재 이천만 메소에 판매되는 귀장식 민첩 주문서를 드랍하고 철록은 대략 사백만 메소 정도 하는 장갑 공격력 주문서를 드랍하는 아주 도파민이 넘치는 사냥터입니다. 현재 마력은 팔백오십오, 아슬아슬하게 원콤이 안 나는 경우가 있지만 그렇게 강한 몬스터는 아니기 때문에 저렙 유저분들도 굉장히 편안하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우선 현재 시장 메소는 사천칠십일만 메소로 맞추고 한 시간 동안 벌게 된 메소도 같이 체크해 볼 건데 모든 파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드랍이 잘 되는 채널을 찾는 것입니다. 안개 낀 숲에서는 처음 사냥하는 거지만 시간의 길이나 잃어버린 시간에서는 보통 이십 분 안에 드랍이 되면 좋은 채널이었으니 그 기준에 맞춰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릉을 처음 와봐서 그런지 맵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가을 하늘처럼 맑고 시원한 날씨를 보는 것 같아 감기 걸리기 딱 좋아 보입니다. 스숑은 슈퍼 인싸로서 매년 유행하는 감기와 독감은 항상 걸리는 편입니다. 진짜 집 밖에 나가지도 않는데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걸리나 의문이네요. 어릴 때부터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았었는데 바이러스는 사실 암컷이라서 제가 이렇게 감기에 많이 걸리는 게 아닐까.
야, 왕또라이 새끼야. 미친 새끼 아니야?
일단 이십 분이 지났는데 아무런 드랍이 없었고 바로 채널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이른 시간이라 새로운 자리를 빠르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몬스터 제니 시간의 길보다는 많지 않아서 이십 분이라는 시간이 조금 타이트하지 않은가라고 생각했지만 일단은 한 시간 동안 처음 설정한 기준에 따라 사냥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채널에서도 반응이 없자 빠른 손절을 하고 떠나는 스숑. 하지만 점심시간이 다 되었고 채널에는 점점 사람이 많아져 자리를 못 구하고 있는데 다행히 채널을 바꾸자마자 한 형님이 자리를 쓰겠냐고 물어봐 주셨습니다. 이 형님 정말 개쿨하게 자리를 주고 떠나주셔서 편안하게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현재 세 번째 채널 이동을 했습니다. 또다시 이십 분 동안 열심히 사냥을 했지만 첫 번째 타임에서는 아무런 아이템을 먹지 못했습니다. 한 시간 동안 사냥 메소는 약 오십만 메소 정도 벌었고 기타 아이템은 대략 이 정도를 모을 수 있었습니다. 기타템으로는 큰 돈을 벌기 힘드니 이건 나중에 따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죠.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지만 많이 아쉬운 상황에 오늘의 운세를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운세의 총운은 박장대소라고 하네요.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곡차곡 쌓아둔 적금을 타는 것처럼 큰 뜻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자신이 하고 있던 일에 대해서 좋은 성과로 그 기쁨을 나타낼 수 있으며 당신이 가는 그 길에 당신의 좋은 사람을 만나거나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는 자신의 능력이 발휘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힘들어도 꾸준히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온 당신에게 결실을 맺는 날입니다. 재물운까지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손해보다는 이익을 보기 좋은 날로 행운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재물에 대한 운이 당신을 향해 있으므로 생각하고 있는 계획이 있다면 직접 행동으로 옮기는 것 또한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 돈 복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타임의 시작 메소는 사천백이십사만 메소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개 낀 숲에서는 이십 분으로 드랍 채널을 판단하기 어려울 것 같으니 이번에는 한 시간을 풀로 같은 채널에서 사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첫 번째 아이템은 십이 분 만에 득템했습니다.
맛있다.
상점행으로 가는 육십 제 궁수 모자를 먹었습니다. 가치 있는 아이템은 아니지만 아이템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으니 희망이 남아있다는 것이겠죠. 점점 혈이 뚫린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삼십사 분 만에 득템을 했고 무려 삼상 하이랜더를 먹었습니다.
안키 뭐지?
메렌지지에는 이십만 메소 정도에 팔리는데 가격보다는 상급 옵션의 아이템이라서 이 채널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의 운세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솔직히 이렇게 빨리 대박이 터질 줄은 몰랐습니다.
와, 이렇게 여러분들 레전드가 떴습니다. 와, 기분 좋은 날.
두 번째 타임에서 오십팔 분 만에 귀민을 먹었습니다. 드랍이 잘 되는 채널에서 귀민이 뜨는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들지만 일단 기분은 굉장히 좋네요. 우선 남은 시간까지 확실하게 사냥을 하고 두 번째 타임을 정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타임에서는 장비템 두 개와 귀민, 그리고 메소는 동일하게 시간당 오십만 메소 정도를 벌었습니다. 기타 아이템은 두 시간 정도 사냥을 하니까 거의 꽉 차버렸네요. 그 와중에 사람이 오니까 혹시나 자리를 뺏길까봐 바로 사냥을 시작하는 스숑. 메렌 사냥터는 이렇게나 무서운 곳입니다. 사람이 사라지고 이제 기타창 아이템을 팔고 와야 하는데 지금부터는 도박입니다. 잠시 자리를 비우는 동안 사람이 와버리면 자리를 뺏기게 되니 지금부터는 속도가 생명입니다.
아, 공습경보! 공습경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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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사히 자리를 지켜냈지만 이런 상황이 제일 가슴 떨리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세 번째 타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한 시간마다 사냥 메소는 평균 오십만 메소, 기타템은 대략 십만 메소 정도 벌 수 있었는데 두 시간 만에 귀민이 떠버려서 다시 생각해야 할 문제가 생겼습니다. 귀민이 떴으니까 이 채널의 행운은 다 쓴 것이다라는 의견이 있고 잘 뜨는 채널은 계속 잘 뜬다라는 의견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채널의 행운은 다 썼다는 의견이지만 그래도 두 시간 정도는 더 이 채널에서 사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냥을 시작한 지 사 분 만에 아이템을 득템했습니다.
히히 오줌 발사.
처음부터 아이템을 드랍해서 느낌이 굉장히 좋았지만 세 번째 타임에서는 그 외의 아이템은 먹을 수 없었습니다. 점점 운빨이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었지만 그래도 확실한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한 타임 더 사냥해보도록 하죠. 연속으로 네 타임을 진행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회는 많이 없으니 빡세게 달려보도록 하죠.
어서 하이 저 직이네 직이네 직이네.
네 번째 타임 육 분 만에 귀민을 한 장 더 먹었습니다. 한 장당 이천만 메소니 벌써 사천만 메소를 벌었네요. 돈 복사 참 쉽죠? 그리고 사냥 십구 분 만에 전사 육십 제 도끼, 샤이닝을 먹었고 네 번째 타임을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또다시 가득 차버린 기타창은 눈치를 보다가 빨리 정리하고 와야 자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아, 공습경보! 공습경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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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분은 좋지만 너무 힘드네요. 하지만 두 번째 귀민 덕분에 도파민이 차올랐고 한 시간만 같은 자리에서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드랍이 잘 되는 채널이라 그런지 사십삼 분 만에 전사 사십 제 모자를 먹었고
맛있다.
이거 뭐야?
사십팔 분 만에 주문서가 하나 더 떴는데 아쉽게도 두 손 둔기 육십 퍼가 떴습니다. 주문서가 뜬 이후에 삼십 초마다 잡템이 드랍되었고 또 다시 삼십 초 뒤에 하이랜더를 먹고 다섯 번째 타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렇게 연속 다섯 시간의 사냥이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느낀 점은 템이 잘 뜨는 채널에서 계속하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 강하게 드네요. 이 자리를 남에게 주기는 너무 아까운데 그래도 메렌 생태계를 위해 자리를 버리고 잠시 휴식을 하고 오겠습니다. 잠깐 기절했다가 헬스를 다녀온 스숑. 보통은 출근하는 날에는 새벽 다섯 시 정도에 헬스장을 가는데 편집하는 날에는 어쩔 수 없이 저녁 시간에 헬스장에 다녀왔습니다. 진짜 나이가 드니까 살이 잘 안 빠지는 것 같습니다. 운동은 절대 안 하는 인간이었지만 살기 위해서 새벽에 헬스하는 아저씨가 되어버렸네요. 세월이 참 야속합니다. 드랍이 잘 되는 채널 덕분에 다섯 시간 동안 귀민을 두 개나 먹었는데 네 시간이 지난 지금 다시 그 자리에서 사냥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채널의 사람이 이미 사냥을 하고 자리를 안 팔 수 있다는 변수가 있지만 일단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손하게 인사부터 받고 시작하는 스숑. 예의 바르게 자리를 파는지 물어봤는데 얼마 주겠냐고 물어보는 형님.
이 자리의 가치를 알고 있는 스숑은 과감하게 이십만 메소를 불렀습니다. 이게 바로 거래의 기술이죠. 딴 생각 못하게 바로 거래를 성공했습니다. 근데 이 형님이 의문의 한마디를 하는데 여기 귀민 자리라는 아쉬움을 말하네요. 그 말이 사실이라면 자리를 비운 네 시간 동안 귀민이 한 번 더 떴다라는 걸 의미하고 그럼 대략 아홉 시간 동안 최소 귀민 세 개를 드랍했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역시 현대사회는 정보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다시 돈 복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그 채널을 먹어서 기분이 좋지만 하나 마음에 걸리는 것은 혹시나 다음 날이 되면 이 행운이 사라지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재 시간은 밤 열한 시 이십 분, 조금 있으면 날이 바뀌는데 일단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십구 분 만에 아이템이 떴습니다. 점점 약발이 떨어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두 시간 정도는 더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 좀 더 진행을 해봤지만 일곱 번째 타임에서는 아쉽게도 삼십삼 분 만에 두손둥기 주문서와 전사 사십 제 신발을 먹었고 여덟 번째 타임에서는 아무런 아이템을 먹지 못했습니다. 사실상 날이 바뀌면서 이 행운이 끝난 게 아닌가 싶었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운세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오늘의 운세는 긴장풀기입니다. 이성적인 분석보다는 자신의 느낌에 따라 신속하고 민첩하게 움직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머릿속에 생각이 많으면 되려 손해를 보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재물운에서도 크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큰 소득이 생기는 것은 아니나 손실도 없는 날이군요. 일단 새벽까지 너무 빡세게 달렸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남은 두 타임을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날입니다. 아침부터 새로운 채널을 찾아서 열심히 사냥을 해봤지만 아홉 번째 타임에서도 아무런 아이템을 못 먹었고 혹시나 기대를 하며 같은 채널에서 한 시간 더 사냥을 해봤지만 소득은 없었습니다. 한 시간을 사냥해봤는데 아이템이 안 뜨는 채널은 그냥 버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아쉽게도 귀민은 가격이 조금 떨어져서 한 장당 천칠백만 메소에 넘겨 삼천사백만 메소를 벌었고 열 시간 동안 사냥 메소 총 오백만 메소, 기타템 총 백만 메소, 잡장비템 사십육만 메소를 벌어서 총합 사천만 메소를 벌었네요. 그럼 이제 데이터를 분석할 차례인데 컴활 일 급 오너인 스숑의 기깔나는 분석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열 시간 동안 각 타임에 드랍된 시간과 아이템들을 정리해봤는데 귀민을 먹은 타이밍을 기준으로 확인해보면 정확하게 귀여운 아기 냥냥이 패턴에 따라 주문서가 드랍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로써 메이플랜드 드랍 알고리즘에 대해 완벽하게 분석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드랍 채널론을 믿으십니까? 형님들만의 드랍률 이론이 있다고 하더라도 컴활 일 급 오너의 데이터 앞에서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튼 저는 이만 물러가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